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살아있는 돌을 잡아내는 멋진 묘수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잡을 수는 없고요. 최종적으로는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패가 나는 것도 조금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이미 왼쪽에 한 집이 있죠. 네, 한 집이 있고 오른쪽에도 한 집이 있습니다. 뭐 들어와봤자 막아주면 어차피 여기서 한 집이 나는 것은 네, 당연한 일이 될 것 같은데 두 집이 나면서 살아있는 돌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패가 날 수 있을까요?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우선 이 형태는 한 점을 만약에 따내주면 백이 그냥 단순하게 이어져서 왼, 왼쪽에 한 집을 확보를 하고요. 오른쪽은 뭐 이런 식으로 찔러봤자 네, 얼마 못 가죠. 그래서 두 집으로 깔끔하게 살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뭐 찌르는 게 아니고서는 뭐 끼우는 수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지금은 뭐 단수 치더라도 한 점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죠. 깔끔하게 잡히면서 두 집으로 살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신경을 써보면은 이 백이 자충에 걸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먼저 이 자리를 한번 먹여쳐 봅니다. 먹여치는 수의 의도는 백이 이 자리를 때려달라는 거예요. 당연히 때리고 볼 것 같죠. 때린, 때려준다면 흑이 이렇게 한 점을 따내고 패가 나면 안 되니까 이어줘야 되는데 이때 이 자리를 끼우는 수가 이제는 성립이 됩니다. 아까는 여기 끊었을 때 아무 수도 없었잖아요. 근데 바깥쪽 지금 공백 꽉 메워져 있으니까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성립이 되네요. 차단이 안 되죠. 다 죽기 때문에. 한 점을 따내야 되는데 연결을 해 나가는 순간 옥집이 되면서 백이 전부 다 잡히게 되겠습니다. 예, 하지만 네, 아무도 이렇게 두어주질 않겠죠. 사실 먹여칠 때 이어주면은 아무 수도 안, 안 납니다. 이 촉촉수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끼우는 수 다 무시하면 그만이죠. 오른쪽 다 무시해도 심지어 여기서 손을 빼더라도 이 한 점이 죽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집을 깔끔하게 낼 수가 있어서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꼼수성 수였지만 간단하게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그래도 힌트는 조금 얻었죠. 바깥쪽에 공배가 차면은 이런 식으로 끼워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다 라는 정도의 힌트를 얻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고 다시 문제를 보니까 수순을 한번 바꿔보는 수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먼저 끼워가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까와 차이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똑같이 끊어가면 안 되냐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이제 와서 먹여치는 수가 강력한 수가 됩니다. 이을 수가 없죠. 왜냐? 이제는 뒤로 돌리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넉 점이 단수예요. 그래서 이 한 점을 때리든 왼쪽 한 점을 때리든 해야 되는데 어느 쪽을 때리든 연결을 해가면 옥집 옥집이라 백이 한 집밖에 없어서 죽게 됩니다. 네, 절묘하죠. 그래서 이을 수가 없네요. 이렇게 단수를 치니까. 그렇다고 여기를 막을 수도 없는 게 따내는 것이 아니라 나가는 수가 또 성립이 됩니다. 두 점을 따내면 여기를 때려서 네, 패가 되고요. 오, 이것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어, 그냥 이으면은 잡은 거 아닌가, 옥집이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있죠. 또 네, 함정이 여러 군데 많습니다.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석점이 촉촉수가 되면 옥집이 아니라 그냥 집이 되면서 네, 백이 그냥 살겠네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백이 막아준다면 선수 교환 하나 해놓고 따내서 이 패가 되는 게 정답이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한 점을 따낸다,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뭐 이렇게 따낸다 라고 하면은 똑같습니다. 그냥 여기 한 점을 따내면 그만이에요. 어차피 이을 수가 없거든요. 단수가 되면서 때려도 하나 찔러두는 게 무조건 선수가 돼요. 이렇게 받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옥집을 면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이렇게 패를 할 수가 있고요. 아, 물론 백은 이 자리를 먼저 때려서 패를 하겠죠. 그래서 팻감을 어디 쓰고 이렇게 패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어줘야 되는데 이 자리를 때려서 패가 되는 그런 형태고요. 다시 한번 또 볼게요. 백이 다른 수는 없을까요? 끼웠을 때. 음, 끼웠을 때 위로 단수 친다. 여기서 이어주기만 하면 좋겠지만 한 집을 내죠. 먼저 찌르는 게 선수가 되죠. 한 점을 때려봤자 옥집이 되면서 백이 죽고요. 이어주면 이 자리 또 이어가서 패가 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유의해야 될 게 나가면 안 됩니다. 네, 얼핏 옥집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나가는 것이 아니라 때려놓고 이 패를 유도하는 것이 네, 정답 수순이 되겠고요. 네, 어렵죠? 끼우는 수 백 개 어떻게 받을지가 더 어려운데 어디에 두든 이렇게 끊으면 먹여치는 수가 네, 핵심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신다면 네, 정답을 확인하는데 어려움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주면 단수치고 때려주면 찌르고 막아주면 안에 들어가고 때리면 그냥 한 점 때려서 자충으로 만들고 네, 잡으러 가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 끼워 놓으면 백은 선택권이 없어요. 그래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 먹여치는 수가 준비된 묘수로 깔끔하게 백을, 깔끔하진 않죠. 네, 끈질기게 추격해서 패를 만들어내는 것이 오늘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